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시어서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오늘 우리 큐티 책을 보면 실패한 사람과 세워진 사람이라 그렇게 하고, 십오 절에서 이십 절에서는 실패한 사람 가룟 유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로 이십육 절에 세워진 맛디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김양재 목사님께서 오셔서 큐티를 설명하실 때 세 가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로 모든 큐티는, 모든 성경 말씀을 큐티를 할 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이다. 그래서 그분은 창세기도 자기 것이고 에스, 에스겔도 자기 것이고 룻도 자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큐티를 통해서 회개가 꼭 있어야 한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큐티를 회개하고 나서 꼭 적용해서 사람들과 나눌 때 그 큐티가 은혜롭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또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찾은 큐티를 저와 여러분들과 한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오 절 처음에 이런 말씀이 있죠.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 되더라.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들, 예수 어머니 마리와 그리고 제자들, 그리고 예수를 따르는 여러 여자들과 그리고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 백이십 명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곳에서 오순절 다락방이 시작되는 역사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자, 모인 무리수가 약 백이십 명이 되더라. 여기서 맛디아가 나옵니다. 십오 절로 이십 절까지를 보면 유다는 당연히 여기에 참석해야 되는 사람인데 여기 참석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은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는 자기의 뜻을, 그리고 자기의 생각을, 그리고 자기가 아는 것을 거기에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는 것입니다. 오늘 큐티에서 여기서 우리는 여기에 모인 백이십 명, 이 말씀에 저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모든 사람들이 세워지고 여기 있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있고 여기 있어야 다시 제자로 뽑히고 여기 있어야 하나님의 일꾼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라다닌다면서 이때 여기에 없었던 유다는 엄청나게 어려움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끝이 어떻게 됐나? 우리 이십 절에 한번 보면 이십 절에서 시편 기자가 말씀하시는 것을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시편 백구 편 육, 칠, 팔 절을 보면 유다가 그리고 거기에 없었던 사람에게는 어떤 역할을 했던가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떠하신 분인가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됩니다. 제가 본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여기 백이십 명에 모여있는 이 사람들 중에 내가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일꾼을 뽑을 때 준비된 자를 뽑습니다. 하나님은 일꾼을 항상 찾으십니다. 두루 감찰하시면서 찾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게 되는데 하나님은 어떤 일을 시키냐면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십이 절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일꾼으로 세워서 다른 것보다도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증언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도 하나님은 내가 일꾼 되기를 원하시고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내가 있어야 되는 그 자리에 없으면 하나님은요 너무 섭섭해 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새벽 기도 시간에 혹 계속 나오던 분이 안 나오면은 목사님이 이렇게 쭉 보시고 아, 설교하시는 동안에 아, 그분이 왜 안 오셨을까? 목사님들은 이렇게 딱 서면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그 자리를 아세요. 그분이 안 하시면 오늘 혹시 아플까? 코로나 걸렸을까? 예. 예배 드릴 때 성가대에 한 사람이 빠지면 그분이 어디 갔을까? 전도팀에서 한 사람 빠지면 그분이 어디 갔을까? 그 마음이, 그리고 찾고 왜 무슨 일이 있을까 싶어서 걱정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있어야 될 자리, 내가 포도원교회에서 전도의 자리, 찬양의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봉사의 자리, 섬김의 자리에 있어야 될 때에 없을 때 하나님은 마음을 안타까워하면서 이 사람이 어디 갔을까? 그냥 큰 눈을 떠보시고 찾고 찾아서 일꾼을 세워주시려고 다시 한 번 더 그들에게 마가의 다락방에서 있었던 백이십 명 성도들에게 주셨던 그 성령의 은사를 주시려고 기다리고 찾고 두드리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기서 그랬어요. 오늘 내재 속해 주신 이백, 어, 이백십오 장 찬송 말씀처럼 여기에 있는 사람은 십자가를 의지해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그랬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있었더라. 성령은 회개를 통해서 있다 그랬습니다. 회개를 통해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성령이 있다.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십자가를 통해서만 된다는 거예요. 이 백이십 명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성령을 받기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그날까지도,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려서 그 십자가에 가는 그 길까지도 끝내 부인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자리, 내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회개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부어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찾아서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시고, 그리고 저와 함께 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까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자리를, 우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내가 찬양하러 가야지, 내가 전도하러 가야지, 내가 양육하러 가야지. 우리가 매일매일 살면서 십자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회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큐티를 하면요, 꼭 회개를 해야 돼요. 오늘 말씀에 모인 무리수가 약 백이십 명이더라. 내가 여기에 못 들어가면 어쩌나? 내가 그 자리에 없으면 어떻게 하노? 내가 전도팀에, 내가 찬양팀에, 내가 예배팀에 가지 못한 것을 우리는 매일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른 걸 몰라도 우리는 매일매일 삶 속에서 저녁에 잘 때까지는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을 붙들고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예. 만약에 제 같으면 그렇습니다. 생각과 마음에서 목사가 되어서 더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 더 해야 되는데, 아, 몸이 피곤하고 또 몸이 좀 아프니까 계속해서 예, 열정을 가지지 못했던 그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회개합니다. 이렇게 회개해야 돼요.
그 말에 대해서 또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열심히 할게요. 아침에 기도할 때는 열심히 할게요. 오늘도 양육할 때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할게요. 그렇지만은 지나다 보면 우리는 사람은 항상 후회합니다. 예. 내 누구하고 약속을 했는데 지키지 못할 것도 있습니다. 그 말하지 못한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회개하고, 행동에 대해서도 오늘 내가 하겠다는 그 행동, 나의 그 백이십 명의 그 자리에 가지 못했던 그 행동, 내가 앉아야 될 그 자리에 앉지 못했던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회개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요, 어떤 행동을 할 때 생각과 마음이 먼저 일어납니다. 그러고 나서 생각에, 아, 오늘 뭘 해야지. 오늘 우리가 화요일이면 포도원교회에서, 아, 화요 전도팀 우리 전도 모이지, 양육하지, 가야지. 그렇죠. 그 다음에 행동을 합니다. 그 행동이 바로 우리 일상생활이 됩니다. 우리 일상생활이 습관이 되고요, 그 습관이 바로 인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인격이 훌륭하게 된다는 것은 내 습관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회개할 때 내 인격이 점점 하나님의 성령의 인격, 성령의 열매를 맺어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난 다음에는 적용하기 위해서 결단을 해야 됩니다. 어떤 결단을 해야 되는가? 아, 오늘 내가 아침에 백이십 명의 그 자리에 가지 못했으니까, 오늘 내가 이 자리, 예배 자리에 가지 못했으니까 육하 원칙에 하는 거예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예. 나 정다윗이 언제 새벽 기도 시간에 어떻게 기도하지 못한 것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회개합니다. 그 소리도 좋지만은 회개를 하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회개해야 됩니다. 예수의 피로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 깨끗이 씻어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회개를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요, 그냥 있지 않고 우리가 결단하고 할 때 하나님은 항상 복을 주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이십 절을 봤습니다. 이십 절을 보니까 시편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편 백구 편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회개를 하지 않는 사람, 즉 가룟 유다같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교회를 다닌다 하면서 십자가 보혈로 회개를 하지 않는 사람, 딱 가룟 유다 같은 사람요, 사탄이 내 오른쪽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탄이 내가 같이 있는 줄 몰라요. 가룟 유다는 항상 오른쪽에 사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회개를 사랑하지 않으면 가룟 유다처럼 사탄이 오른쪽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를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성령의 천사가 오른쪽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회개해야 된다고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때 성령의 은혜를 준다. 우리가 성령을 바란다는 것을 바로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시고, 회개하지 않으면 사탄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 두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에는요, 심판에 죄인과 의인으로 심판하는데 기도가 죄로 변한다 이럽니다. 악인은요, 기도하면 그것이 죄가 된대요. 왜? 회개를 안 하기 때문에. 회개 안 하는 기도는요, 죄가 자꾸만 쌓인대요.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오 절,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아무리 죄가 많아도 피와 같이 붉을지라도 깨끗이 씻어주신다 했고, 안개처럼 많아도 도말시켜 주신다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죄 안 짓는다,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회개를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죄인들은 연수가 짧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제자 중에 열한 사람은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지만 예수 그리스도 부활 이후에 다시 사도로서 그 직분을 다하고 하나님의 생명록에 기록되는 엄청난 일들을 했습니다. 그러나 죄인들은 이 땅에서 연수가 짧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백구 편의 팔 절에 보면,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직분을 받아 하나님 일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날 그날까지 하게 된다면 우리는 내 죄를 속해 주신 그 예수님 앞에 내 자신을 엎드려 날마다 충성하는, 그리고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충성 봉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은 게으른 자를 찾지 않습니다. 부지런하고 준비된 자를 찾습니다. 준비된 백이십 명을 통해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 준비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름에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포도원교회에 찬양의 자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기도의 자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전도의 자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봉사의 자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포도원교회는 월, 화, 수, 목, 금, 토, 토요일 날 또 청소하고 섬김의 자리, 예? 금요 철야 예배 자리, 수요 예배 자리, 예? 봉사의 자리 얼마나 많습니까? 그 자리에 내가 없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나 섭섭하게 생각하겠습니까? 신앙생활은 인본주의 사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쪽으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쪽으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실패한 가룟유다가 되지 말고 늦었지만 맛디아처럼 세워진 사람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셔서 변함없이 우리의 발걸음을 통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나님, 이 자리가 아버지 백이십 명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은혜가 임했던 것처럼 이곳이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임하기 전에 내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회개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를 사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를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예수님께서 나를 찾고 기다리고 준비된 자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어디든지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부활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화명성전과 우리 드림성전 그리고 아버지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입술을 벌릴 때마다 하나님이여 회개와 성령의 능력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성전에 나올 때 빈손 들고 나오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귀한 헌물을 바친 사랑하는 주의 손길, 그 떨리고 아버지 하며 감사하는 손길로 헌물해드린 그 헌물 위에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 자손 천대까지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신명기의 축복이 저들 가정과 저들 기업과 저들 자손과 저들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포도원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 코로나도 풀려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더욱더 열심히 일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열심히 모여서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세계에서 선교하는 그 선교사님들에게 아버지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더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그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포도원교회 영아부부터 우리 어른까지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사랑케 하여 주시고 사행 초기간에 하나님 우리가 한 영혼이라도 전도할 수 있도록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그 영혼들이 다 돌아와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삼천 명 작정한 그 영혼들이 우리 포도원교회에 와서 함께 구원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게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더욱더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실 때 하나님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붙들어 주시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거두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부사역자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능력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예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